안녕하십니까? 저는 곧 칠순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5살짜리 손자가 하나 있는 아주 평범한 할아버지죠. 오늘따라 돌아가신 저희 할머니가 너무 그리운 나머지 늦은 밤 이렇게나마 글을 써내려가 봅니다. 저는 가족이 딸랑 할머니 하나 있었어요. 제 할머니는 참 곱고 이쁘게 늙으셨었죠. 고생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저희 아버지 되는 인간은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제가 국민학교에 다니고 있던 시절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매일 술에 취해 들어오고 어머니에게 손찌검을 하곤 했거든요. 어쩔 땐 처음 보는 여자와 함께 집으로 들어와 돈 달라고 행패를 부리기도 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어머니의 모습은 늘상 눈물을 흘리는 모습뿐이었죠. 어머니는 아버지를 향한 화가 주체되지 않는 날이면 저에게도 심심치 않게 폭력을 휘두르곤 했어요. 제가 아버지를 쏙 빼닮았었거든요. 매일 저 때문에 이렇게 살고 있는 거라고 소리치며 손을 휘둘렀고 우셨어요. 어린 저는 그게 참 상처가 됐습니다. 내가 정말 왜 태어났는지 스스로가 너무 싫어졌어요. 그러다 결국 아버진 누군지도 모르는 여자와 눈이 맞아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이게 요즘 시대야 당연히 안 될 법한 일이지만 그 당시에는 비일비재했었던 일이었어요. 그렇게 버려진 어머니는 저를 책임질 생각보다는 어머니 스스로 자유롭기를 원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커다란 시장 앞에 저를 두고 잠시 기다리라고 하신 뒤 사라졌어요. 그게 마지막 모습입니다. 그날 저를 찾으러 뛰어오셨던 분은 저희 할머니였죠. 저는 그렇게 할머니의 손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후에 들어보니 어머니가 시장에 저를 버리고 할머니께 자기도 떠날 거라고 아이 없이 자유롭게 살 거라고 말을 하셔서 헐레벌떡 저를 찾아오셨던 거였죠. 당시 할머니는 부업을 이용해서 겨우 혼자서 살아가셨었는데 갑자기 생긴 저로 인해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셔야만 했어요. 그러다 구한 일이 부잣집에서 허드렛 일을 해주는 일이었습니다. 그쪽 집에서 아무래도 조금 나이가 있으셔서 연륜 있으신 분을 구한다고 했었기에 저희 할머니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당시에는 여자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없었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국민학교에 다녔던 시기 내내 할머니는 허드렛 일을 해야 했어요. 저를 위해서요. 그런데 하필 그 부잣집에 하나 있는 아들내미가 바로 저희 학급의 반장이었습니다. 그놈은 진짜 다시 생각해도 이가 아득 갈릴 정도로 천하의 못된 놈이었죠.
하루는 학교에 갔더니 저보고 하녀 아들이라고 아이들이 놀리면서 지들끼리 낄낄거리더군요. 상황을 들어보니 학급의 우두머리라는 놈이 저희 집이 얼마나 찢어지게 가난한지, 그래서 내가 왜 어머니 아버지 없이 할머니랑 단둘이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할머니는 자기네 집 퍼드렛 일을 하는 사람이니 나도 하녀의 아들이라 청소를 기가 막히게 잘할 것이라며 저를 조롱하고 있었습니다. 화가 났지만 꾹 참았죠. 제가 무슨 힘이 있겠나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괴롭힘은 점점 도가 지나치더라고요. 제게 걸레를 던져주며 할머니처럼 빨아오라고 시키거나 반청소를 저 혼자에게 시키거나 그랬죠. 화가 났지만 싸울 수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교권이 정말 무시 못할 수준이라 선생님의 말이 곧 법이었거든요. 촌지를 받아먹었던 건지 아님 원래 그렇게 빌빌 기는 사람인지 모르겠으나 우리를 담당했었던 당시의 담임 선생님은 제가 항의를 해도 들은 척도 하지 않았고, 제가 참다 참다 반장에게 대들어 싸우게 되면 저만 엎드려 뻗쳐서 맞아야 했습니다. 날이 갈수록 저는 억울해져만 갔고 결국 그 모든 감정의 화풀이 대상은 제 할머니가 되어야만 했어요. 참 못된 말을 많이 뱉었었습니다. 저는 할머니에게 내가 그놈한테 무슨 소리까지 들었는지 알아? 자기 엄마가 할머니를 부려먹고 돈 주니까 그 돈 주는 거에 자기가 나를 부려먹는 것도 포함되어 있대. 그러니까 이제 나보고 학교에서 자기 시중을 들랬단 말이야. 라며 소리쳤습니다. 할머니는 그저 제게 미안하다, 할미가 미안해 라고 눈물을 흘리시기만 했어요. 저는 그런 답답한 모습들을 볼 때마다 보란듯이 집에서 난동을 피웠습니다. 그렇게 못돼 먹을 순 없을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제게 일어난 비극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제게 남겨진 하나밖에 없는 할머니가 갑작스럽게 쓰러지시게 된 거였죠. 다행히도 주위 사람들에 의해 병원을 가시게 되었는데 할머니는 중풍에 걸리시게 되셨어요. 왼쪽에 뇌가 다쳐서 오른쪽 반신이 마비가 되었고 얼굴의 반쪽과 혀가 굳으셨죠. 아침에 일을 하러 나가신 할머니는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무슨 말인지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발음으로 제게 중얼거리셨어요. 그 당시에 제가 왜 그리 철이 없었는지 아직도 후회가 됩니다. 그냥 괜찮다고 위로해주지 못한 게 이렇게 사무치게 후회될 줄 몰랐습니다. 할머니는 장애가 생긴 이후에도 일을 해야 했어요. 그때는 국민학교까지만 의무교육이라 졸업하면 바로 일을 하러 가고 싶었는데 할머니는 제게 계속 학교를 다녀서 교육을 받길 원하셨거든요. 학비를 벌기 위해 할머니는 불편한 몸으로도 폐지를 주우러 다니셨습니다.
몸의 반쪽이 말을 듣지도 않는데 폐지까지 주우신 할머니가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그러나 중학교에 들어가서 학급 반장이었던 놈을 또 만나게 되었던 저는 학교에 소문이 퍼져버렸습니다. 돈도 없고 부모도 없고 하나 남은 가족은 장애인이란 소문이 말이죠. 그날 처음으로 하늘을 원망했습니다. 저렇게 인성이 파탄난 놈은 집이 빵빵하니 잘 살아서 저렇게 나를 괴롭혀도 선생들이 오냐오냐하고 나는 부모 잘못 만나 가난하게 태어나서 괴롭힘을 당해도 내 잘못으로 몰아가게 만든 세상이 너무 원망스러웠거든요. 매일 학교에 가는 일이 지옥 같았습니다. 제가 지나가면 장애가 없는 것 아니냐며 모세의 기적처럼 아이들이 갈라지고 제 물건들은 장애 묻을까 겁이 나서 건들지도 않더라고요. 결국 제 주위에 다가오는 아이들은 단 한 명도 없었죠. 저는 결국 그 모든 화들을 하나 있는 제 할머니께 쏟아부었습니다. 할머니는 저 하나 교육 한번 시켜보겠다고 뼈가 빠지도록 폐지를 주어 돈을 벌어오는데 하라는 공부는 못할 망정 집에 들어가면 폐악만 부렸어요. 할머니를 매번 원망했습니다. 이렇게 살 바엔 차라리 죽어버리고 싶다고 자주 소리쳤었어요. 저는 나 이렇게 살게 해줄 거면 그때 시장에서 왜 주웠어? 내가 맨날 학교에 가면 무슨 소리 듣고 사는지 할머니가 알아? 아냐고! 몸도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주제! 라고 소리치며 뛰쳐나가곤 했습니다. 할머니의 눈빛은 지금 생각하니 상처받은 눈빛이었던 것 같아요. 하긴 당연한 소리겠네요. 하나뿐인 손자에게 모든 것을 희생해서 들은 소리가 고작 그딴 것들 뿐이었으니까요. 어쩔 땐 자고 있으면 밤에 할머니가 가슴을 치는 소리에 잠이 깨곤 했어요. 차마 제가 자다 깨서 일어날까 겁이 나서 울음소리 하나 내지 못한 채로 가슴만 퍽퍽 치셨거든요. 전 따끔따끔거리며 찔러오는 양심의 소리를 무시했습니다. 할머니가 속이 상하든 말든 불행한 제 상황에 심취했고 제 알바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제 반항이 하늘을 찌르던 어느 날, 그날따라 학교에서 받은 괴롭힘의 수위도 너무 심했던 날이었어요. 정말 딱 살고 싶지 않은 날, 그런 날이었죠. 또 그날따라 집으로 돌아갔더니 할머니가 쫓아다니면서 나름대로의 잔소리를 하는데 알아듣지도 못하는 소리를 하니 화가 나더라고요. 이상하게 그날따라 말이죠. 저는 그날 결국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진짜 장애인이면 조용히 입 닫어. 어차피 할머니가 말을 한다고 내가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아? 맨날 어버버거리기나 하면서. 하며 혀를 차고 할머니가 말을 못하는 행동을 똑같이 흉내내며 조롱했죠. 할머니는 잠시 할 말을 잊은 듯 저를 멍하니 쳐다만 보았습니다. 저는 뭘 봐! 라고 소리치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할머니는 저를 쫓아 들어와 종이에 제 연필을 이용해 글을 썼습니다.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니? 라는 한마디였죠. 원래 오른손잡이셨던 할머니는 왼손으로 연필을 잡는 것이 익숙하지 않으셨어요. 커다랗고 삐뚤빼뚤한 글씨로 적은 종이 한 조각을 읽고 저는 쫙쫙 찢어버렸습니다. 나는 할머니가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할머니랑 같이 살고 하나도 행복하지 않아. 내가 할머니 때문에 오만 소리 다 듣고 이럴 거면 나 왜 키워? 다시 갖다 버려. 그리고 할머니 이렇게 벙어리처럼 사는 거 얼마나 쪽팔린지 알아? 어쩔 땐 너무 창피해서 내가 죽어버리고 싶다고. 그냥 할머니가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라고 소리쳤습니다. 할머니는 털썩 주저앉으시곤 가슴을 팡팡 치며 꺽꺽 소리내어서 눈물을 흘리셨죠. 저는 그걸 보고 한숨을 푹 쉬고 그 길로 집을 나왔습니다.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면서도 저를 붙잡으려고 하셨어요. 저를 붙잡는 할머니의 손을 뿌리친 저는 뛰쳐나가면서도 할머니께서는 안 될 말들만 가득 쏟아부었어요. 나중에 할머니가 똥오줌도 못 가리게 되면 나는 어떡해? 그냥 이딴 개 같은 집구석 나가서 혼자 살 거야. 나중에 똥오줌 못 가릴 때 쓰려고 나 주워온 거 아니야? 이거 놓으라고! 라면서요. 그래서였을까요? 그때 봤던 할머니의 모습이 마지막이 될 줄 짐작도 못했습니다. 당시 할머니 얼굴은 기억도 잘 나지 않아요. 사실 중학교 다니는 10대 남자아이가 집을 뛰쳐나와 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었겠나요? 밤이 되면 춥고 밥도 먹지 못해 배가 고픈데 말이죠. 그렇게 하루 날밤을 새고 다음날 다시 집에 들어갔습니다. 할머니 얼굴을 보면 민망해질 걱정만 했는데 왠지 모르게 집이 조용하더라고요. 늘 제게 따뜻한 밥을 해주려고 분주히 움직이시던 할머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저는 뭔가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할머니! 하고 소리쳐 불렀지만 할머니가 저를 반겨주러 나와주지 않았어요. 불안한 마음을 겨우 가라앉히고 방문을 열었습니다. 할머니는 방에 누워 계셨어요. 옆에 다 타버린 연탄과 함께 말이죠.
그제서야 살펴보니 할머니는 그 와중에도 혹시 자신이 살아버릴까봐 철저히 준비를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렇게 할머니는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습니다. 그러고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혼자 남아있었던 저는 주위에 살고 계셨던 이웃 사촌들의 도움으로 할머니의 장례를 겨우 치를 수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보니 누워 계셨던 자리 구석에 곱게 접혀있는 편지 한 장과 통장이 하나 있었어요. 저는 그 편지를 읽고 나서야 할머니 죽음을 실감했고 세상에 혼자 남겨졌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알게 되었죠. 저는 그날 뼈저리게 후회한 후 엉엉 울며 오열을 하고 말았습니다. 편지에는 상구가 할미다. 내 이렇게 너에게 편지를 처음 써보니 많이 어색하더라도 참고 끝까지 읽어주겠니? 아무리 할머니 글씨가 이상해도 조금 참아주렴. 내 몸 반쪽이 마비가 되어 반신불구가 된 일로 인해 어린 나이인 너에게 많은 일이 있었단 사실을 나도 알고 있었단다. 너에게 많은 짐을 지어준 것만 같아서 곧 죽음을 앞두고 있는 와중에도 너무 미안하고 죄스럽구나. 옛날 너의 아비가 외간 여자와 눈이 맞아 집을 나갔단다. 너의 어머니는 그렇게 아비가 나가고 곧바로 널 시장 바닥에 버렸고 자유롭게 살겠다고 나갔어. 그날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널 버리고 온 시장을 헤집듯이 뒤져가며 찾았다. 그렇게 널 발견했는데 어렸던 너는 울고 있지도 않더구나. 얼마나 학대를 받았을까 싶었어. 그래서 내가 너를 거뒀지. 내 자식을 잘못 기른 죄를 사하는 마음으로 너를 키웠다. 남부럽지 않게 키우려고 사방팔방으로 노력했지만 오히려 내 꼴이 이리 말도 안 되는 모습이 되어버리니 너에게 얼마나 큰 짐을 지어주게 된 건 줄도 잘 몰랐어. 그런데 뛰쳐나간 너의 모습을 보고 있으니 어쩌면 내 선택이 잘못되었단 생각이 많이 들었단다. 오히려 이런 모습으로 옆에 있어주는 것이 널 더 괴롭게 했었던 것은 아닌가 싶어 후회가 참 많이 들었어. 그동안 못난 할미 때문에 불행했던 것들 모두 잊어주면 안 되겠니? 내가 잘못했어. 내가 많이 미안하다, 상구가. 옆에 있는 통장에는 내가 평생 동안 모아놓은 돈이 들어있어. 너를 거두고 나서 너를 공부시키고 결혼도 시켜주고 싶어서 한 푼 두 푼 아끼고 아끼면서 모았던 돈인데 이 돈으로 내가 없는 세상에서 부디 조금이라도 편안히 잘 지냈으면 하구나.
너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하는 것은 절대 아니야, 상구가. 할머니가 많이 사랑하고 있단다. 죄책감 가지지 말고 하늘에서 너만 바라보고 있을 테니 하고 싶은 것 다 이루고 자유롭게 살길 바래. 내가 많이 사랑한다, 상구가. 통장엔 250만 원가량이 들어있었어요. 당시 공무원 월급이 10,000원을 조금 웃돌았으니 엄청 많이 모으신 돈이었죠. 저는 그날 펑펑 울었습니다. 할머니가 복주머니에 남겨주신 옥반지도 하나 있었어요. 원래 제가 신부될 사람을 데려오면 물려주시려고 했었던 옥반지였죠. 살면서 그날처럼 후회되는 날이 없었습니다. 조금만 더 빨리 집으로 돌아갔다면 달라졌을까 라는 생각을 멈출 수 없었죠. 저는 그 이후로 삶에 대한 의욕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그저 할머니와 살았던 집에서 한 발자국도 나가지 않았어요. 매일 할머니가 써준 편지만 읽었죠. 중학교 입학하던 날 억지로 찍어 남겨놓은 할머니와의 사진 한 장이 제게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추억이었습니다. 그러다 정신을 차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할머니가 못다한 소원 이뤄주고 싶었거든요. 전 공부에 몰두하기로 다짐했습니다. 학교로 다시 돌아갔어요. 그때부터 참 독하게 살았습니다. 저는 할머니 한을 풀어주기 위해 열심히 산 결과 지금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고 있는 스카이대학 중 한 곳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남겨주고 가신 돈으로 말이에요. 저는 돌아가신 할머니의 영향인지 사회복지에 대해 관심이 많았으므로 학과 또한 그쪽 관련이었어요. 제가 학교에 합격하던 그날 밤 돌아가시고 한 번도 나오시지 않았던 할머니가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제가 어렸었던 시절에 봤었던 모습 그대로 말도 잘하시고 젊으신 모습으로 제게 "상구가 잘했다 잘했어. 너무 기특하구나" 하며 저를 부둥켜 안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한을 풀어드린 느낌이라 그날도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다 지금의 와이프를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와이프에게 할머니의 옥반지를 전해주며 살아온 이야기를 했더니 저를 꼭 안아주더군요. 와이프는 할머니가 계신 산소로 가서 "어머님, 제가 바로 어머님 며느리입니다. 상국씨가 얼마나 듬직하고 열심히 살았는지 제가 옆에서 지켜봐서 잘 알고 있어요. 앞으로는 저만 믿으세요. 위에서 저희 잘 지켜봐 주세요. 종종 찾아뵈러 오겠습니다, 어머님. 이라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때 정말 갑자기 바람이 휙 하고 불더라고요. 마치 알겠다는 듯 대답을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날도 오열을 했어요. 그렇게 저와 와이프는 결혼을 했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도 하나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저의 가정환경이 불우해서 그런지 저는 가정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다행스럽게도 딸은 저보다 와이프를 닮았던 것인지 아주 착하고 예쁘게 잘 자라주었어요. 딸을 키우면서도 할머니가 참 많이 보고 싶었고 정말 후회가 되더라고요. 남몰래 눈물 지었던 날도 많았죠. 그렇게 소중히 여겼던 딸이 몇 년 전 결혼을 해서 제게 손자를 안겨주었습니다. 종종 제가 손주를 봐주는데 그럴 때마다 할머니가 참 많이 생각이 나요. 이제 사진도 바래서 잘 알아볼 수도 없는데 말입니다. 엊그제가 저희 할머니의 기일이었어요. 아내와 딸과 함께 할머니를 뵙고 내려오는 길에 떡집이 하나 생겼더라고요. 그날따라 할머니 생각이 많이 나서 그런 건지 할머니가 생전에 좋아하셨던 가래떡을 너무 산소에 가져다 주고 싶더라고요. 떡을 사서 다시 산소로 돌아가 무덤 근처에 가래떡을 조금 뜯어드리고 왔습니다. 그날 밤 할머니가 꿈에 나오셨어요. 그러고는 제게 상구가 죄책감 가지지 말거라. 하늘에서 내가 얼마나 너를 흐뭇하게 너희를 지켜보고 있는지 아니? 아무쪼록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도 사랑한다고 울고 소리쳤죠. 그러면서 잠에서 깼습니다. 저도 나이가 있는지라 얼마 지나지 않아 신의 품으로 돌아가게 되겠죠? 그때 할머니를 뵙게 되면 정말 죄송했다고, 사실은 정말로 사랑했었다고 직접 말로 전해드리고 싶어요. 며칠 전 기일이라서 그런 건지 오늘따라 손주의 재롱을 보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오늘따라 할머니가 너무나도 보고 싶고 그리운 밤입니다. 싱숭생숭한 마음에 밤에 잠이 오질 않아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어요. 제 글을 읽어주셔서 정말